はい、皆さんこんにちは Reia です. 안녕하세요. 와사의 Reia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제 저번 시간에 저희가 아행, 카행, 사행을 배웠으니까 오늘은 타행, 나행, 하행을 함께 해볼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좀 글씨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얼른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타라고 하는 글자가 나왔어요. 요 아이를 그릴 때 주의할 점. 자, 짧아요. 여기가 길어요. 그리고 여기만큼 채워줘야 돼요, 글씨를. 왜냐면 이렇게 하면 글씨는 안 이쁘잖아요. 왜 사람들이 비율을 따지는데요? 이왕이면 보기 좋게 라는 거니까. 그래서 이 부분만큼 이 안에 있는 내용물을 좀 꽉 채워주면 보기가 예뻐요. 어떻게? 짧게, 길게, 하나, 둘, 요렇게. 자, 여러분들 짧게, 길게, 하나, 둘, 요렇게 채워주실 것. 안에 있는 꼬는 저번에 배웠으니까요. 그 다음에 또 찌라는 글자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찌라는 글자는요, 여기가 그렇게 뭐 생각처럼 길지는 않은데요. 이 아이가 살짝 일자가 아니라 살짝 사선으로 이렇게 내려가요. 그래서 사선으로 내려가서 너무 동글은 아니고 살짝 납작 동그랗게 어떻게 요렇게 조금 짧게, 그 다음에 살짝 사선으로 납작 동글. 그래서 나, 둘, 치 요렇게 그려요. 나, 둘, 납작 동글. 나, 둘, 납작 동글. 요렇게 살짝 사선으로 내려가 주시면 딱 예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타, 찌, 츠. 근데 아까부터 발음이 좀 이상하네 라는 생각이 드셨을 거예요. 여러분들 타행은 타, 티, 트, 테, 토가 아니라 타, 찌, 쯔로 가요. 타, 찌, 쯔, 테, 또로 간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에 우리가 아까 배운 이 찌를 배웠고요. 지금은 쯔를 공부를 할 거예요. 자, 쯔라고 하는 아이는 저는 이거 배울 때 약간 고양이 궁딩이? 약간 <laughs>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해서 고양이 궁뎅이가 이렇게 볼록 하고 나면 쭈쭈쭈쭈쭈쭈 하고 이렇게 토닥토닥 해줄 때 그런 느낌처럼 외웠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 이렇게 한 획으로 하나 살짝 이렇게 와주시면 간단하게 그리실 수 있어요. 자, 다시 한 번만 그려볼까요? 하나 요렇게 하나 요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때라고 하는 글자가 나오는데요.
자, 때라고 하는 글자는 저번에 우리가 사행의 마지막 글자였던 소 그렸던 거 기억나세요? 이 소의 요 부분 데려오면 돼요. 자, 긋고 데리고 들어오세요. 하나, 데리고 들어오기. 하나, 데리고 들어오기. 너무 이렇게 헬렐레 하고 벌리시지 마시고 적당히 이렇게 데리고 들어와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조금 더 예쁘게 그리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라고 하는 글자가 나오는데 또는요, 여기서 이제 여기 살짝 이렇게 벌려서 그렸지만 뭐 상관은 없지만 대부분은 요런 라인으로 그리면 좀 예쁘죠. 어떻게? 요렇게 먼저 일자로 세운 다음에 여기 사선이 있다 생각하고 요렇게 하나, 둘 요렇게 그리면 좀 예쁜 글씨가 나와요. 하나, 둘, 하나, 둘 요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게 또예요. 지금 타행 배웠어요. 타, 찌, 쭈, 떼, 또 요렇게 5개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나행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좀 해볼까 하는데 나행은 조금 어려워요. 어떻게 어렵냐? 요 아이가 모양이 이게 생각처럼 크지 않아요. 왜냐면 안에 내용물이 되게 클 거라서 하나, 둘, 셋. 이거를 여러분 끝까지 요렇게 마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 둘, 셋. 요 정도로. 그래서 어떻게 그릴 거냐? 하나, 둘, 하나, 둘, 셋. 나예요. 나. 자, 다시 한번 나. 조그맣게. 그 다음에 안에 내용물 툭, 둘, 셋. 요렇게 크게 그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니라는 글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니라는 글자인데 얘도 배볼록 할 거예요. 캐처럼. 자, 여러분들 일자 아니고 살짝 배볼록. 살짝, 어휴, 글씨가 안 예쁘게 그려졌어. 살짝 배볼록 한 다음에 굳이 이게 삐침 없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배볼록하게 해준 다음에 여기에 맞춰서 하나, 둘, 요렇게. 여러분들 이거는 기껏 이렇게 길게 그려놓고 여기 이렇게 찌끄맣게 그리면 솔직히 좀 별로 안 예쁜 글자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왕이면 여기에 맞춰서 이 아이 크기도 결정해 주시면 좋아요. 하나, 둘, 하나, 둘 요렇게 너무 떨어뜨려지지 않게 적당하게 떼어서 하나, 둘, 하나, 둘, 니라는 글자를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누라는 글자가 의외로 되게 복잡하게 생겼지만 쓰고 나면 보람찬 아이 중에 하나죠. 왜? 좀 그럴싸하게 그려집니다. 이 아이는 여러분들이 알을 좀 떠올리셔야 되는데 왜냐? 요 각도랑 비슷할 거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눕히지 않고 여러분들 이렇게 해볼래 하고 눕히지 않고 좀 각도 있게 세우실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여기 맞춰주셔야 돼요. 여기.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그려주시면 딱 예쁘게 그리실 수 있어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누! 라는 글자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네라는 글자가 나오는데 이 네가 의외로 그리기가 어렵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제가 대학교 때쯤이었나 제 동생이 토끼를 데려와서 토끼를 살짝 길렀던 적이 있는데 그 토끼가 항상 요렇게 앉아 있었어요. 자, 요렇게 있다라고 생각해 볼게요. 요렇게 세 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려볼게요. 먼저 요거부터 그릴게요. 자, 토끼 모양 그릴게요. 일자부터 그릴게요. 그다음 토끼 얼굴, 토끼 앞발, 토끼 등딱지, 뒷다리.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와 여기가 조금 맞는 편이 좋아요. 자, 여러분들 여기와 여기는 맞는 게 좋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토끼 앉아있어! 그럼 네 하고 앉아있는 거죠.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라고 하는 글자예요. 여러분들 요거 어렵지 않게 그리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노라는 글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는 콩나물 대가리. 콩나물 대가리처럼 그냥 한 획으로 하나, 뭐 딱히 각도도 필요 없어요. 하나, 편안하게 하나, 하나 요렇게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신가요? 좀 빠른가요? 자, 여러분들 하라는 글자가 나왔어요. 하라는 글자도 배볼록 할 거예요. 아까 니랑 캐처럼 배볼록 할 건데요. 배볼록. 굳이 삐침은 안 하셔도 별로 상관은 없어요. 자, 3등분 한 다음에 나 여기 길이 맞춰서 둘, 셋 요렇게 그려주실 거예요. 다시 한번 하나, 나, 둘, 셋, 하라는 글자가 만들어지죠. 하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히라는 글자 한번 가볼게요. 히는요, 약간 강아지가 갸웃하고 있는 귀 큰 강아지가 나, 귀, 얼굴, 갸웃 이렇게 하고 있는 나, 둘, 셋, 나, 둘, 셋 이렇게 갸웃하고 있는 얼굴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아래로 올라갈게요. 나, 둘, 셋. 살짝 사선 약간 옆발 응? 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히라고 그려주시면 예쁘게 그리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후예요. 아, 이 후라는 글자는 좀 애가 거만합니다. 어떻게? 자, 뭐 여기 춤추러 갔어. 춤추러 가면 이렇게 혼자 핀 좀 탁 받고 S라인을 뽐내면서 뿜뿜 반짝거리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그래서 발음도 후 이렇게 발음할 건데, 자, 여기 한번 보시면 위에 툭 찍고 S라인 툭, 툭 이렇게 하나, 둘, 왼쪽, 오른쪽 하나, 둘, 왼쪽, 오른쪽 이렇게 그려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그리실 수가 있죠. 이게 후. 그다음 또 해라는 글자가 나오는데요. 쿠처럼 얘도 너무 뾰족하지는 않아요. 쿠도 되게 별로 안 뾰족하게 그렸었잖아요. 크 이렇게 그렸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뾰족하지 않게 그려주시고 여기가 짧고요. 여기가 길어요. 그래서 약간 야트막한 산 그리는 것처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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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편안하게 그려주세요. 해라고 하는 글자. 마지막이에요, 여러분들. 호라는 글자가 나왔어요. 아까 하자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죠? 하자랑 그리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배볼록 해주시고 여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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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등분 했을 때 비율이 딱 맞아 떨어지는 요 느낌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예쁘게. 그 대신 여러분들 여기 튀어나오면 안 돼요. 다시 한번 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호라는 글자까지. 자, 여러분들 헷갈리시지 않게 잘 그림을 그려주셔야 되는데, 자, 여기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가 오늘 타행, 타, 찌, 쯔, 떼, 또 여러분들 찌와 쯔 여기 발음 주의하셔야 돼요. 나니 눈에 노를 그렸는데 각도 주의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 각도와 이 각도는 동일합니다. 요 각도만 잘 맞춰주시면, 좀 홀쭉하게 잘 그려주시면 예쁘게, 분명히 예쁘게 그리실 수 있고요. 다음에 네도 그렇지만 이 누도요. 여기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조심하셔야 돼요. 네도 여기랑 여기 조심하시고요. 하랑 호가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어요. 하랑 호. 대신 여러분들 그리는 방법은 동일하지만 호는 요렇게 생겼고 하는 요렇게 생겼어요. 그것만 좀 주의하시면 되고 호 여기 뚫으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어려운 글자는 없었지만 충분히 헷갈릴 만한 아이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아행부터 하행까지 복습 많이 해주시게요. 오늘 여기까지 공부할게요. 여러분들 수고하셨어요. 오츠카레사마데시타. 안녕.